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한 작은 동네, 이곳에 소문난 맛집이 있다는데요.
사장님, 혹시 죄송한데 여기 그 유명한 맛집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인지 아실 수 있어요?
아, 떡볶이집이요?
네.
그거 잘 알죠. 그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그 방송계에 좀 나와서 그 유명하고 저도 단골입니다.
한 번도 안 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간 사람은 없다는 이곳. 벽면에 수두룩한 사진을 보니 범상치 않은 아우라가 느껴집니다.
왜 텔레비에 나왔잖아, 저번에. 나 몰라. 유명한 분들이야.
대체 누군가 하고 봤더니, 응? 아니 이분들은?
오류동에서 떡볶이 가게를 하고 있는 배우 홍승범.
권영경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친근한 마스크와 개성 있는 연기로 사랑받는 안방극장의 씬스틸러 홍승범, 권영경 부부.
이게 나 혼자 해서야.
두 사람은 요즘 창업과 함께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둘 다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고정 수입이 없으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일주일에 두세 번씩 촬영 없는 날만 와서 여기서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사장님이 이제 다른 거를 하시게 돼가지고 아, 잘 됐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맡아서 하게 됐어요.
이젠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사장님 포스가 절절.
그러면 전통으로 드셔야 돼요. 이 게시요, 게시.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손님 상대하랴, 틈틈이 음식 만들랴, 부부의 하루는 오늘도 바쁘게 흘러갑니다.
잘 됐네, 오늘 떡볶이 맛.
산처럼 이렇게 쌓아놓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어? 저희가 이거 가게 하면서 떡볶이 순대 튀김을 이렇게 해서 거의 매일 먹고요. 이거를 이 사람도 3년 동안. 그러니까 저희는 다른 음식을 거의 3년 동안 안 먹어봤어요. 어쩌면 이게 안 질리냐. 이게 질려야 되는 경계의 정상 아니야?
근데 당신이 너무 짜게 먹어.
응?
너무 짜게 먹어.
근데 이렇게 안 먹으면 맛이 없어.
어머! 소금 찍어?
나 아까 짜게 먹잖아.
덕분에 최근 몇 년 사이 눈에 띄게 체중이 불어난 두 사람.
진짜 심각해요. 맞는 옷이 없고요. 촬영이 예전에는 막 그렇게 연락했는데 지금은 굳이 막 이렇게 연락을 안 하게 돼요. 살이 쪄가지고 입는 옷도 없고 우울해지고 막 좀 이렇게 차려입는 의상 같은 거, 정장 같은 거 작아가지고요. 자신이 없어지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이러다 건강은 물론 가슴속에 품은 연기 열정마저 사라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밀려옵니다.
이게 뭐야? 아, 이것 때문에 뭐, 바나바인가 뭐 그 잎으로 당신이 뭐 산 거?
응, 응, 바나바. 우리가 이 가게 3년 동안 하면서 혈압, 어? 뭐 이렇게 혈당, 콜레스테롤 이런 게 되게 높아졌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좀 먹어서 좀 개선을 좀 시켜주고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먼저 먹어야지.
응. 그냥 먹으면 되지?
이거 꾸준히 먹어야 돼, 꾸준히.
하, 가자. 아, 여보. 우리 오늘 이렇게 일찍 끝났는데, 우리 그냥 오늘 야식 먹을까?
그치, 당연히 야식을 먹어야지.
어? 아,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야식 먹기 전에 간단하게 이게 공원 한 바퀴 이렇게 돌고 가자. 운동하자.
무슨 운동이 언제부터 운동했다고?
아, 지금 애들하고 다 같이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먹으면 되게 맛있단 말이야.
아, 나 운동 싫은데? 아! 아유, 진짜, 씨. 아, 그냥 먹어. 야, 이게 얼마 만에 여기 오는 거야?
오랜만이지. 진짜 이제 자주 해야지.
아, 잠깐만.
날씨도 풀렸는데.
우리 뭐, 애들한테 연락 좀 해볼까?
응, 연락해봐봐. 나올까?
어, 아들. 어디요? 누워있다고? 어. 야, 저기 엄마가 오늘 우리 일찍 끝났거든, 가게. 집 앞에 있는 공원으로 나와. 어.
<laughs>
뭐해?
무서워.
그렇지, 다리, 그렇지. 자, 해봐.
나.
자, 떼봐.
오!
우쭈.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가슴을 펴야지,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아니, 구부렸다가, 가슴 구부려.
어?
펼 때, 아니, 이렇게 동그랗게. 상체, 허리, 복부 비만, 당신 복부.
이 사람이 당신
복부 비만.
오랜만에 운동을 하다 보니 왠지 모르게 이 시간이 낯설게 느껴지는 두 사람.
평소에 운동 안 하시면 집에서 뭐 하세요? 깨다가 들어오시면?
딸방에서 전화를 해요. 그러면 배달이 와 있습니다.
조용해. 땀났다.
그럼 운동을 하는데 땀이 나야지.
난,
평소에 이렇게 야식을 많이 드세요?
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일주일에 한 6일?
무슨 6일이야.
아, 왜 자꾸 배를 쳐?
돈이 어딨어. 한 2, 3, 이틀에서 3일 정도?
이따 아들 오시면 조용히 물어보시죠. 누가 맞는지.
아, 하는 거 은근히 많네, 이것저것.
이쪽 이건 내리면서 쫙 당겨줘, 이렇게.
그지? 다시 한번 하나. 쭉! 그렇지.
원해?
왔어? 아이고, 어머니. 아, 이 사람이 갑자기 운동을 하자 그래가지고.
아, 운동도 해야지.
에?
운동도 해야지.
<laughs> 너 이렇게 안 늘려지니?
그리고 이렇게 옆구리를 이렇게.
근데 이것도 있어, 이거.
그냥 거의 다 옆구리 운동이야.
반대. 어우.
엄마 무릎 허벅지는 탄탄하지?
음. 오늘 빡세게 하고 저녁에 마사지를 해줄게.
허벅지가 얇으면 안 돼. 어. 어, 진짜?
그러니까 운동할 때마다 마사지를 해줄게, 대신에.
<laughs>
운동 안 하면 마사지 못해.
평소에 부모님들이 야식 많이 시켜 드세요?
대부분 다 엄마가 뭐 치킨 먹을까?
야.
뭐 피자 먹을까? 약간 계속 물어봐가지고 약간 유혹을 시켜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가끔 땡길 때, 그럴 때 먹는 건데, 뭘 일주일에 세는.
야, 살았다! 아유, 역시 우리 아들이다.
<laughs>
팩트만 얘기해, 팩트만. 아, 몸풀기 한번 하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들과 함께 줄넘기를 하니 없던 힘도 솟는 승범 씨.
쌩쌩이를 네가 몇 개 할래? 8개? 내가 9개 하면 이기는 거야. 어이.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씨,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다, 다시! 발이 꺾여갖고,
하나, 둘, 셋.
야, 제대로 세지! 세 번 했잖아, 지금!
조용히 해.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다! 와! 와!
결국은 됐네.
아, 또 운동 자주 하고, 이제 어머님 줄넘기 하세요!
아유, 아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홍승범, 권영경 부부. 그들에게 건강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건강한 노후라고 생각해요.
저는 가족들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프지 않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사는 거, 그게 아마 가장 큰 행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